안녕하십니까, 김상윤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목요일 새벽조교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피렌체 일이 방마가 됐었는데 뭐 큰 문제 없이 잡아와서 출발 때 적응 훈련까지 마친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큰 사건 사고는 없었다. 조교 패턴에 조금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월요일 날 기술이 이제 조교에 참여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어, 수요일 목요일 조교가 예전만큼은 아니었는데 이번 주를 기점으로 해서 수요일 목요일 기술의 참여 의지가 상당히 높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물론 용병들까지도 굉장히 열의 있게 참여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었고, 특히 오늘 목요일 다른 때 같으면 거의 출발 연습들만 하고 컨디션만 맞추는데 주안점을 두는 그런 조교 패턴이 계속해서 이어졌어요. 몇 주간. 오늘은 굉장히 열심히 조교에 참여를 합니다. 조금은 인기말들이 인기에 부합하지 못했던 그런 내용들이 있었던 최근 몇 달간 경마의 흐름인 거에 반해 이번 주는 인기마들의 상태들이 상당히 잘 유지되고 조교도 굉장히 충실하다. 이런 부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번 주 김용근 기수가 부재죠. 정지이기 때문에 일요일까지 김용근 기수가 조교를 했던 마필들을 과연 이제 누가 탈 것이냐, 에, 하만식 기수, 뭐 안토니오 기수, 뭐 이렇게 이제 기승을 하는 것 같고요. 시월 이십이일 목요일 금주 출전마 중에서 눈에 띄었던 다섯 마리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십팔 조의 도끼불패입니다. 오늘도 안토니오 기수가 조교를 했어요. 어제는 이제 출발 연습을 시행했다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부조를 주는데 안토니오 기수가 부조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부조를 주는 대로 받아들이는 모습이에요. 어, 상당히 영리한 말이라는 느낌을 오늘 받았고요. 십마 일억 사천만 원짜리 최강현마, 아, 이거는 문세영 기수가 조교를 시행하는 모습인데, 일요일날 조교 강했고 어제도 이제 강한 조교를 시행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아, 빠른 구보로 몸을 풀어주는데 컨디션을 맞추는데 중점을 두는 모습이었는데, 이 강한 조교 후에 이제 제가 궁금했던 것은 음, 걸음의 조화감이 과연 어느 정도나 나올 것이냐 하는 부분이었는데, 오늘 빠른 구보를 갈 때 보니까 걸음의 조화감이 상당히 좋아요. 실전에서도 무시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사려니 퍼스트가 있죠. 어, 월요일날 말씀드렸던 마필이고, 오늘도 박으름 기수가 어, 강한 구보 해주면서 어, 준비를 하는 모습인데, 어, 사려니 퍼스트는 계속해서 관리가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 상태가 계속 살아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려니 퍼스트 볼 수 있겠고요.
이십육 조의 런보이런입니다. 전경주 오수철 기수가 기승해서 이제 감량 이점까지 가졌지만 아쉬운 삼 위에 머무르고 말았어요. 원래 선행도 가는데 전경주는 이제 뒤에서 왔고, 그러니까 작전 전개가 자유로운 마필이죠. 근데 전형적인 선행형 마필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워. 주법 자체가 이게 선입형 주법을 구사해 주는 게 맞겠고, 선입형에서 추입형에 가까운 그런 모습으로 최근에 이제 바뀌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문세영 기수가 조교를 시행을 했습니다. 상태가 괜찮아서 이 런보이런도 이번 주에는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지 않았냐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또 하나가 있죠. 월드참 하만식 기수가 기승을 합니다. 연투 능력을 가진 능력마가 없었는데 그래서 참 아끼면서 조교를 하는 모습이에요. 행여나 다리에 이상이 생길까봐 굉장히 조심조심하면서 저도 보면서 좀 불안불안한 면도 있어요. 사실은 월드참을 보면서 어 좀 다리 쪽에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고 있는데, 음, 좀 유리 조각을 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말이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힘이 덜 찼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그런데 지금 상태는 굉장히 좋고 마필이 스스로 뛰려는 근성이 굉장히 좋은 녀석인데, 오늘은 이제 월드참 하만식 기수가 조교를 했기 때문에 하만식 기수의 기승 안장이라면 충분히 경쟁력을 갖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십삼 조의 월드참, 사십팔 조의 독, 이십육 조의 런보이런, 십사 조의 사레니 퍼스트, 이 다섯 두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주 분석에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 과천 새벽조교장에서 김상윤이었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 좋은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